작년은 벌써 지나갔고 뭐 올해 이제 또 이천십구 년이 왔는데요. 뭐 일단 주장 자리도 내려놓고 이제 제가 열심히 하는 일밖에 안 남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팬들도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실 거라 생각하고, 저도 겨울 동안 준비 많이 했고 운동 많이 해가지고 좋은 상태로 지금 훈련 중입니다. 뭐 일단 저보다 더 잘할 수 있는 선수가 있기 때문에 뭐 일단 뭐 제 짐을 좀 아섭이한테 좀 맡긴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섭이가 좀 더 힘들 텐데 뭐 저희가 선배로서 좀 많이 도와줄 거고, 아섭이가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뒤에서 잘 도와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뭐 일단 양성문 감독님하고는 워낙 또 오랜 인연이 있고 옛날에 뭐 어렸을 때부터 뭐 아버지 같이 따르는 분이기 때문에 뭐 마음은 편합니다. 근데 또 마음이 편한 만큼 또 책임감도 커졌기 때문에 더 준비를 잘 할 거고, 뭐 감독님 원하시는 게 뭔지도 알고, 제가 선수로서 또 친분하고는 또 틀린 거니까 선수, 선수로서 야구장에서 보여줄 수 있는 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모습은 또 제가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일단 시즌 때보다는 뭐 다이어트를 좀 했고, 뭐 매년 겨울에는 좀 살 좀 빼는 편인데요. 올해는 좀 다시 안 찔 수 있도록 뭐 시즌 중에도 열심히 운동을 해야 될 것 같고, 근데 뭐 제 루틴인 것 같아요. 뭐 시즌 중에 좀 살이 좀 찌고 시즌 끝나면 살을 빼는 뭐 이런 스타일인데, 뭐 올해는 좀 더 운동을 더 열심히 시즌 중에도 좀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뭐 스포츠라는 게 뭐 야, 뭐 강하다고 해서 다 이기는 건 아니고, 뭐 약팀이라고 해서 계속 지는 것만 아니기 때문에 뭐 스포츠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스포츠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저희는 저희 것만 보고 뭐 다른 사람들 이야기, 뭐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 신경 쓰지 않고 저희 목표만 보고 뭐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.